그럼 영예의 대상 드디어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십일 슈퍼모델 선발대회 영예 대상입니다. 아, 이분이군요. 자, 대상은 참가번호 삼천만 원이 주어집니다. 삼천만 원.
아하!
예. 아, 죄송합니다.
아, 어떡하려고 그러세요?
네, 여러분 한번 해봐야 되니까요.
떨려서.
바로 발표합니다. 참가번호 이 번 김재범!
<laughs> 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이천십일 슈퍼모델 선발대회 대상 이 번 김재범 씨가 차지했습니다.
네, 트로피 그리고 삼천만 원의 상금을 시상받았습니다.
네, 이천십일 슈퍼모델 선발대회 영예 대상 김재범 씨에게는요, 상금 삼천만 원과 트로피 그리고 해외 컬렉션 참관 기회가 제공됩니다.
자, 아, 선생님 감사드리고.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김재범 군 의외로 지금 덤덤한 표정인데요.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네, 조금 이렇게 마음 좀 가다듬으시고.
감사합니다. 이 상은 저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함께했던 모든 저와 함께했던 슈퍼모델 동기들과
알겠습니다. 지금 저 끝을 끝마무리를 좀 하지 못하고 있는데, 네, 감사합니다로 마무리할게요.
네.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일 슈퍼모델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자, 아, 이거 저 시간이 많지 않아서 끝까지 들어보지 못했습니다만 다시 한번 축하.
예.